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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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누차히 또 말하면 또 너무 재미가 없긴 한데 저도 이제 운동을 이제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농구선수에게 도움이 되는 코어 운동이 있다고 해가지고 오늘 저희가
네. 음.
어,
필라테스 뭐라고 하죠? 필라테스 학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학원?
학원?
뭐라 해야 되죠?
센터.
아, 센터.
센터 아니야?
무슨 학원이라 그래요.
아, 무슨
아, 그런 고급스러운 표현을 제가 생각 못했네요.
그렇죠.
예. 오늘 새로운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필라테스 센터에 오늘 찾아왔습니다. 뭐 일단 두 분, 저는 필라테스를 평소에 하고 싶었어요.
필라테스 해본 적 있으세요?
해본 적 있냐고요?
해본 적은 없습니다. 예.
물어본 것만 대답해 주세요.
저는 대학교 때 수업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대학교 때요? 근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별명 거의 각목이에요.
여기 반가운 분이 여기 한 분 계신데 오세근 선수의 또 처제님이시자 또 프로농구 선수 출신의 미녀 필라테스 선생님 강민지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더온필라테스 필라테스 강사 강민지입니다.
필라테스가 좀 농구에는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라테스로 인해서 이제 근육 이완이나 이제 코어 근육 강화로 인해서 더욱더 정확한 자세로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리블 같은 거 할 때도 저희는 자세를 낮추잖아요.
예. 예.
근데 대부분 이제 허리가 굽어서 한다든지 몸싸움 할 때도 코어에 힘이 있어야지 몸싸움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일단 강사님이 처음 첫 인상으로만 보셨을 때는 누가 제일 못할 것 같으세요?
아니, 그걸 뭐 뻔한 대답 왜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자꾸.
아니
아니, 또 정해져 있잖아요, 자꾸.
제가 사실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이에요, 진짜 도대체.
선생님이 보셨을 때는 선생님이 보셨을 땐 다를 수 있으니까.
아니죠. 아, 왜 그러지?
갑자기 유연해질 수도 있잖아, 곰PD님이.
아, 그렇죠. 제가 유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일단 꼴찌를 뽑아주시면은 예.
아, 그러지.
먼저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건데요. 자, 유연성 강화를 한 분씩 제가 한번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보드판 보고 쓸 거예요.
네.
네.
자, 내 골반 높이에 다리를 바에 이렇게 올려주실 건데, 네.
골반 높이.
골반 그렇게 안
아니, 골반이 안 높아?
그래서 원래 골반 높이인데 많이 뻣뻣하시니까 이 정도 올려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자, 발가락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내 골반 그대로 정면 봐야 되는데, 자, 무릎
네.
왼쪽 무릎 펴주셔야죠.
쭉 다시 한번 한 칸 더 내릴까요, 그럼?
감사합니다.
이거 완전 바닥에서 하는 느낌인데,
그럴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자, 왼다리 좀 더, 자, 내 왼쪽 골반 옆 다리 좀 더 가까이.
아니, 일단 제가 예, 코어 좀 해야 되거든요. 예. 이게 몸치랑 상관없는 거죠?
자, 척추만 세워볼 거예요, 그러면.
네.
자, 쭉 배꼽 더 위로 당겨놓고, 자, 등가슴 펴고, 그렇죠. 자, 요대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골반 앞으로 안 따라가고 그대로 후.
너무 피곤해.
그렇죠. 자, 무릎 쭉 펴낼 거예요. 발가락 몸쪽으로 당길게요. 후.
다시 마시고 척추 세우고. 자, 이번에는 정면 이렇게 볼게요.
정면?
살짝 뒤로 오셔서 똑같이 다리를 살짝 올려주세요.
옆으로 하는구나.
그대로 6번 바 쪽에 자, 발가락 천장 이렇게 일자.
발가락이 천장?
그렇죠.
이렇게요? 아, 오케이.
그렇죠. 자, 이 상태에도 척추를 바르게 세워놓고, 자, 그대로 오른손은 왼쪽 베껴 안고 왼손 천장 쭉 뻗어. 아니야.
아유, 편하신 대로.
자, 여기서 엉덩이 빠지지 않고 발가락 조금 더 몸쪽으로 당겨볼게요.
이렇게.
그렇죠. 다리 좀 더 가서 발가락 몸쪽.
야, 이거 근데 진짜 힘든데.
자, 호흡 마시고, 자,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후.
아, 저는 지금 촬영장 가장 난관이 예상됩니다.
자, 이때 어깨 말리지 않게 가슴 살짝 열어내면서 왼손은 더 길게 뻗어내요. 여기 바겠다고 생각하고 벽을 쭉 민다는 느낌으로 쭉.
아, 오, 역시 에이스.
그렇죠. 자, 이때 엉덩이 이렇게 안 빠져요.
네.
쭉 엉덩이 뒤꿈치에 기대고
뒤꿈치 기대서.
그래, 나만 이런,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
중심을 뒤꿈치에 두시고 옆으로 사이드 내려가야 돼요.
왜 저만 잘 쳐?
아, 예.
다시 마시고 세워볼게요. 척추 다시 바르게. 자,
이쪽인가?
다리를 좀 더 앞으로 갈 거예요. 그렇죠. 자, 무릎 살짝 구부려주세요. 뻣뻣하시니까.
네.
자, 왼쪽 다리 쭉 펼게요. 자, 이대로 골반을 바닥 볼 수 있게. 자, 이 상태에서 가슴 펴고. 자, 손 앞으로 쭉 뻗어볼 거예요. 아니,
잠깐만. 손을.
골반 정면 손이 앞으로 쭉. 자, 어깨 끌어내려요. 그렇죠. 자, 내쉬면서 천천히 턱끝 당기고 어깨 말아볼 거예요. 후, 배꼽을 쏙 집어넣어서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후. 그렇죠.
약간 고양이 자세 같은.
아, 잘하시네.
자, 이 상태에서 골반 안 뒤집어지게 바닥. 자, 이 상태에서 다리 조금씩 펴낼게요.
우와!
후.
와!
천천히 더 골반 더 바닥. 그렇죠.
전화 왔어. 왜 이렇게 떨려?
후.
와!
자, 여기서 무릎 펴야 돼요.
매너 모드야 뭐야?
저한테 기대면서 올라갈게요. 후, 복부 말아서. 그렇죠. 제자리.
일단 가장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해봤는데 여기서도 그래도 1, 2, 3등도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박스타님, 오프로님, 공장님.
제가 꼴찌예요?
근육이 너무 햄스트링이 짧으셔가지고 아예 뻗지를 못하시고, 그래도
아, 예.
햄스트링이 짧은 것도 있나요?
네, 햄스트링 짧아요.
그럼 태생적으로 짧은 건가요? 운동을 안 해서 짧은 건가요?
태생적으로 짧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바뀔 수 있어요.
아, 바뀔 수 있어요?
충분히 스트레칭으로 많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햄스트링이 짧으면 부상도 많이 오니까 농구할 때 햄스트링 좀 많이 풀어주시고 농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수를 이용한 스쿼트와 밸런스 운동을 할 건데요. 자, 처음에 이미 올라와 계시죠? 자, 그대로 바르게 서서 중심 살짝 뒤꿈치 주실 거예요.
네?
주시고 양손 앞으로 뻗어볼게요. 자, 뻗을 때 어깨 끌어내리고 천천히 엉덩이부터 뒤로 빠지면서 무릎을 접어서 스쿼트 자세 내려가 볼 건데요. 무릎 안쪽으로 말리지 않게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내면서 앉을 거예요. 스쿼트 자세. 더 앉아야 돼요.
나는 진동벨.
진동벨, 진동벨. 다시 천천히 뒤꿈치 꽉 조이면서 엉덩이 올라갈게요.
아, 정말.
뒤꿈치 힘으로 다시 5번 갈 거예요. 하나, 다음
내려갈 때 힘을 어디다가 주면서?
뒤꿈치. 자, 이때 무릎 살짝 벌려내고 그렇죠. 뒷목은 길어지게 턱끝 살짝 당겨볼게요. 다시 천천히 up 올라갈게요.
오, 자막.
뒤꿈치 밀어서 엉덩이 조이고. 자, 다시 둘, 다운. 자, 중심 잡고. 자, 짐볼 앞으로 안 가게, 무서워 앞으로 안 가게.
안 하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올라올게요. 후. 자, 이번에 만세 하면서 가볼 거예요. 자, 만세 자세에서 천천히 하나 내려갈게요. 자, 이거는 허리에도 힘 같이 들어가요. 복부 힘 꽉 잡으면서 버틸게요. 만세. 손 쭉 뻗어요.
이게 안 올라가는데?
그냥 손 쭉 뻗어요.
아, 이렇게.
다시 올라가고. 자, 두 개만 더. 자, 허리, 복부 힘 같이 들어가요. 둘, 다운 시작하세요.
아니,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
만세. 내전근이 골반이랑 무릎에 같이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내전근이 약하면 골반도 틀어지고 무릎 균형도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내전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무릎도 튼튼해져요. 뒤쪽으로 오셔서 자, 오른발을 여기 플랫폼 위에 먼저 오른발. 그렇죠. 자, 왼다리 올라갈게요. 쭉. 다리가 기시니까 다들 다리를 가운데 쪽으로 쭉. 왼다리 가운데. 자, 양손 옆으로 뻗어내고, 자, 천천히 요대로 복부 힘, 엉덩이 힘 유지하면서 헤리지 밀어주세요. 쭉. 자, 이거 엉덩이 집어넣고 상체 살짝 뒤로. 그렇죠. 여기서 허벅지 안쪽 힘 버텨요, 버텨요.
아, 버티는 거야. 예.
네, 엉덩이 집어넣어요. 가슴 더 펴고. 자, 여기서 허벅지 안쪽 힘 다시 후 돌아올게요. 여기서 정지 버티고 오, 한 번 더 마지막.
키 커지고.
다섯, 척추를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쭉 올라오시면 돼요. 자, 그대로 다운. 자, 무릎 필게요. 자, 그대로 가슴 펴고 5초 하나, 살짝 기대요. 둘, 엉덩이 집어넣어요. 셋, 넷, 엉덩이 집어넣고 다섯에 후, 후. 천천히 조심히 앞으로 내려올게요. 자, 이제 마지막 운동으로 허벅지와 엉덩이 운동을 해볼 건데요. 체어를 이용해서 런지 동작 진행해 볼게요.
아, 런지예요, 이게?
런지.
네, 런지.
이거 할 수 있을런지.
자, 왼다리는 요 끝선에 맞춰볼게요.
네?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오른쪽 발 밑에 통통한 부분을 그대로 페달 위에 올려놓을게요.
통통한 부분이요? 발 좀 별로 안 통통한데.
발 밑에 통통한. 자, 발가락에 대주세요.
합시다 좀.
발가락.
발가락 먼저.
자, 그 상태에서 뒤꿈치 up 올려놓고, 자, 상체 세워서 똑같이 손 앞으로 뻗어볼게요. 자, 왼쪽 무릎 살짝 구부러져 있는 상태예요. 자, 이때도 골반이 왼쪽으로 빠지지 않게 잡아놓고, 자, 그대로 천천히 왼쪽 무릎 구부려서 내려갈 거예요. 다운, 확 내려가면 안 되고, 여기서 버텨야 돼요. 버티기.
버티면서.
자, 이때 어깨기 멀리. 그렇죠. 자, 내쉬면서 다시 올라가요. 후, 스톱. 올라가요. 후. 다시 여기서 다운 내려갈게요.
추락하는 소리가.
다운.
버티는 거 자체가 안 돼요.
정지. 그렇죠. 복부 잡고 어깨 내리고 다운.
근육 다 썼나 봐. 떨려.
자, 내려가서 버티고 스톱. 다시 up. 후.
이건 안 힘드네. 안 되니까.
아,
안 되니까 안 힘들어.
나 순간적으로
이게 무게가 있으셔 좀 더 힘들어요.
무게가 있어.
무게를 받치면서 내려가는데 이제 무게가 있으시면
아, 안 힘들어요 이거 하나도. 일단 이제 세 가지 운동을 했고 마무리 운동으로 저희가 커플 운동을 또 부탁드렸어요. 그래서 가장 잘하신 한 분을 뽑아주시면 그분은 이제 면제고 가장 못하는 두 명이 남아서 커플 운동을 배워보는 걸로.
교육의 참가 태도로 보죠.
아, 참가한 태도?
아, 잠깐.
아, 좋아요.
아, 태도로 봐야지. 잘하는 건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아, 좋아요.
최대한 많이 내려놓고 엉덩이를 최대한 가깝게.
둘 엉덩이를 붙이래요.
두 분의 엉덩이를.
부비부비 한다는 아.
아, 우리 둘의 엉덩이구나.
그렇죠.
아우, wow, no.
그래야 커플이지.
아우, 아우.
그렇죠.
상당히 불쾌한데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다리 쭉, 두 다리 천장으로 뻗을게요. 자, 엉덩이가 많이 안 붙었는데 최대한 천장으로.
아니, 더 붙어야 돼요?
좀 더 붙어야 돼.
곰PD 더 붙으세요.
제가, 야, 이거 동작이 제가 갑니다.
죄송해요.
엉터치, 엉끼리 터치해.
자, 두 다리 쭉 뻗어볼게요. 발끝 기대지 말고 쭉. 그렇죠. 자, 버텨야 돼요, 이거. 자, 양손 천장.
나 떨린다 벌써.
손 천장으로 올라가요.
목이 좀 그렇긴 하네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다리를 양옆으로 벌려주시면서 상체 올라와서 두 사람 터치 손.
눈이 썩었어. 눈이 썩.
자, 벌리면서 허벅지 안쪽 힘 쓰고 허벅부 쓰고. 자, 손 터치.
나머지 훈련.
터치하고 다시 모아서 내려갈 거예요.
자, 앞으로 올라가요.
자, 하나.
제가 갑니다.
다리 벌리면서 터치. 손. 다시 내려가고.
잘못 터치하면 안 돼요.
아니,
자, 무릎이 좀 쭉 펴져야 되는데 요거조차 잘 안 되네.
아, 할 수 있어요. 아, 왜 그러세요? 할 수 있어요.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오늘 박스타님부터 일단 운동해본 소감부터 일단 들어보세요.
아, 좀 필라테스라고 해봤자 스트레칭 좀 하고 힘들어봤자 얼마나 힘들겠냐 했는데 몸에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고 굉장히 또 오늘 좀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단지 그냥 뭐 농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일상생활 필라테스가 정말 좋으니까 필라테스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세 분이랑 너무 즐겁게 촬영한 것 같고요. 솔직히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이 필라테스를 더 잘 못하세요. 더 많이 막 떠시고.
힘들어.
근데 남성분들도 너무 부담감 가지지 마시고 몸에 좋은 운동이니까 꼭 필라테스 센터 가셔서 운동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곰PD님이 드래프트에 참가한다고 하시는데 몸을 보니까 좀 많이 힘들 것 같네요. 스트레칭도 좀 필요하실 것 같고 복부 근력도 많이 필요하실 것 같으니까 드래프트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시려면 운동 좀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랍니다.